이번에 해볼 게임 바로 잠깐 소리 좀 켜볼까? 이번에 해볼 게임, 아우 소리 너무 커. 이번에 해볼 게임 바로 실험당 실험실? 그, 그 게임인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한번. 어? 뭐지? 잠깐만. 어디로 가야 되는 거냐? 어디로 가야지? 잠깐만, 저 자동차를 타고 가야 되나? 그런가 봐. 아이, 그냥 막혀있잖아. 어휴, 잠깐만. 그러니까 여기 자동차 타는 게 아니라요. 음, 저기인 것 같아. 저기인 것 같아요. 계단으로 올라가야 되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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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였지? 까먹었어. 잠깐만, 여긴가 아닌가 봐. <clears throat> 닫혀있, 열려있는 문. 잠깐만. 아무것도 없잖아. 어? 다시 뭔가 올라가는 그, 그 김, 비밀문이 있을 거야. 응, 얘들아. 응, 응, 얘들아, 거기 갇혔구나. 으, 정체를 밝혀. 얘들아, 거기 갇혔구나. 그래서 한번 찾아보자. 어딘가에 비밀문. 얘들아, 여기 또 갇혔구나. 뭐야? 친구들 둘만 갇히고 여기 뭐가 없는 길이 있을까? 있는 길 없는 길 다 찾아봤는데, 아, 여기 화장실이잖아. 어? 이게 바로 그 주사. 주사인가? 잠깐만. 뭔가 비밀. 저기로 가는 거야.
어, 친구 들어왔다. 친구 있나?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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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어. 여긴 것 같은데. 어, 한국, 저도 한국 사람이에요. 저도 학, 한국 사람이에요. 음. 어, 찾았다! 어, 뭔가 잠잘 때 이가이 하고 자는 거 너무, 아- 너무 불평한데. 잠깐만, 여기는 카드야, 카드. 잠깐만. 카드를, 여기야, 여기, 여기일 것 같아. 어? 여기 없어! 어, 찾았다! 어, 왠지 그냥 긴장할 것 같은 거는 여기? 오, 잠깐만. 여기, 잠깐만. 저 친구도 카드 했네? 어? 오, 가, 꺼내줬다. 잠깐만, 여기. 오, 여기도 꺼내줬어. 우리 어떻게 해야 할까? 저기요? 네. 아무 응답도 없어 보이는데. 음, 말만 하고 가네. 음, 왠지 여기에 있을, 잠깐만, 잠깐만! 삼 층에, 어? 어? 잠깐만, 이 단계 카드. 카드. 아, 카드로 문을 열지 못하네.
어, 여기 또 꺼내줬어? 어디, 어디입니까? 음, 잠깐만, 어디 한번 찾아보자. <clears throat> 잠깐만, 여기. 여기 이미 꺼내줬고. 다, 다 안 틀리는 건가? 잠깐만. 잠깐만! 이 층에 뭔가 있는 거 아닐까? 잠깐만, 여기 화장실에 뭔가 있을 거 아닐까? 여기는 화장실이고. 잠깐만. 나가지는 않는 친구가, 음, 잠깐만, 여기일 것 같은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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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잠깐만, 여기 이 층에. 아, 근데 너무 어두워. 좀 밝혔으면 좋겠는데. 어? 여기 있다! 오케이. 음. 아. 에? 어, 찾았! <clears throat> 일단, 잠깐만. 다시, 음. 저기요, 저 따라오세요. 뭔가 계단이 있는 거. 여기 아닐 것 같은데, 왠지? 잠깐만, 여기 아니야. 다시 돌아가야 돼.
다시 가자. <clears throat> 다시 내려가자. 여긴 아니고, 음, 여기 아닐 것 같고. 잠깐만! 이, 잠깐, 내려가는 길이 어딨어? 어딨냐? <clears throat> 내려가는 길이 어딨냐? 어딨냐? 잠깐만, 여기, 어, 여기 칫솔. 아닌가? 아, 이거 칫솔이 아니, 아, 이거 꼬챙이고였네. 꼬챙이. 잠깐만, 내려가는 길이. 잠깐만, 다시 여기 내려가야 돼. <clears throat> 물 먹고 왔어야 되나? 잠깐만, 화면이 안 움직여. 핸드폰 돌아올까? 잠깐만, 이 버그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잠깐만. 저 다시 들어갈게. 잠깐, 잠깐만요. 저 다시 들어갈게요. 잠깐만, 제 <clears throat> 잠깐만. <clears throat> 다시 들어가야지. 자, 어깨에 소를 달고 왔습니다. 굉장히 그럴듯한 거죠. 아, 뭔가 소가 위에 있으니까 더 더워 보일 것 같은데. 자, 어! 아, 근데 생각보다 너무 거실렸는데 뭐 어깨 뭐가 달고 있으니까 잠깐만요. 소 빼고 올게요. 소야, 잘 가. 소야, 잘 가. 좀 나가. 됐다.
어, 아직 안 나왔구만. 좋았어. 버그도 없어져야 되는데. 저는 지금 버그에 눈을 가리고 있습니다. 필름이 문제일 것 같습니다. 필름을 가서 껴야겠습니다. 어쨌든 저기요. 응? 뭔가 나갔다 들어온 거겠지? 어... <laughs> 여기서 친구랑 마치겠습니다. 음, 친구야 어딨냐? 자, 저 혼자 마치겠습니다. 저기요, 네. 저, 저 카드 아까부터 속, 섭 빼고 왔어요. 아까부터 소 빼고 왔어요. 사실 아까부터는 소가 없었지만 소는 저 멀리 여행을 떠났죠. 어쨌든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 <laughs> 안녕.